우리가 보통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이제 최후의 전쟁이 벌어지는 장소가 어디인가라고 할 때 많이들 이제 아마겟돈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죠. 그래서 뭐 영화나 또 문학 속에서도 어떤 이제 종말의 어떤 현상, 또 종말 가운데 마지막 어떤 싸움을 해야 된다라고 할 때 아마겟돈 전쟁이라든가 또 아마겟돈이라는 이름으로 그것을 표현하고 어, 하기도 합니다. 어, 이 아마겟돈, 그럼 이 아마겟돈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이제 최후에 어떻게 본다면 마지막 전쟁이 있었던 장소로서의 아마겟돈이라고 불리지만, 실제로 이 아마겟돈을 어 좀 이제 원어상으로 발음한다면 하르마겟돈이라는 고 불립니다. 하르마겟돈. 그러니까 이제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인데, 하르라고 하는 단어와 이제 므깃도라고 하는 지역명이 합쳐진 겁니다. 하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므깃도는 이제 말 그대로 지역입니다. 지명인데, 그러니까 풀이하자면 므깃도의 산이라는 뜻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하르마겟돈이라고 불리는 이 므깃도가 어, 어떻게 본다면 마지막 전쟁의 한 이제 장소인 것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 보여지는데, 이 왜 그럼 요한계시록에서 이 므깃도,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하르마겟돈이라고 하면서 최후의 전쟁이 벌어질 장소로서 이 므깃도를 가지고 왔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떤 면으로는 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마치 이제 역사적인 어떤 사실로서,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어떤 역사화로서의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나타나는 문제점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나와 있는 마지막 어떤 종말적인 심판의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러면 우리가 하르마겟돈에서 벌어질 전쟁이 우리에게 실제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어떤 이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후에 특히나 이제 중동 지역에서 어떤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결국 뭐 걸프전이라든가 이런 전쟁들이 일어났을 때는 항상 무엇이 따라왔냐면 이 이제 아 종말적인 전쟁이 왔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물론 그 전쟁 가운데 굉장한 참상이 나타났지만 이제 그것이 세계대전으로 확장이 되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쟁, 어떻게 본다면 전쟁은 전쟁, 그때 나타난 전쟁으로서의 어떤 의미를 우리가 찾아봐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것을 단지 성경에 있는 문자적인 것으로 가지고 와서 그것을 적용하려고 한다면 어, 그것은 굉장히 큰 문제를 야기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으로서 볼 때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이제 구약에서 이 므깃도는 언제 등장하냐면 그 열왕기하에서 보면, 열왕기하에서 보면 이 므깃도가 언제 등장하냐면 이제 하나님, 그러니까 유다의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인 게 아니라 그 명령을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북이스라엘과 연합하거나 또는 그로 인해서 어떤 전쟁을 벌였을 때 그 왕이 죽은 장소가 므깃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시야 왕도 이제 애굽과 전쟁을 벌이다가 어디서 전사를 했냐면 므깃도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이 왕들이 하나님의 명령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명을 따라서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순종하여서 전쟁을 벌이지 않거나 이제 싸우지 않았으면 죽지 않았을 일인데, 그들이 그것을 어기고 나아가서 거짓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고 나아가서 싸울 때에 그들이 전사했던 장소가 이제 므깃도니까 당연히 이 므깃도는 무엇과 비유되냐면 하나님의 명 가운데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에 대한 어떤 심판의 장소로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가랴서에서 보면, 스가랴서 십이 장에서 보면 어떻게 이제 그 내용을 또 한편으로 표현하고 있냐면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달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다 라고 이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 십이 장은 스가랴서에서 어떻게 보면 예수, 이, 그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부분이지만 그때 구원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면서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는데 그게 어느 것과 같냐면 므깃도 골짜기에 있었던 애통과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므깃도라는 것이 어떤 심판의 장소로서 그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았던 이들에 대한 그 심판의 장소로서 묘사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므깃도가 그러면 어떤 산으로 되어져 있는 곳인가라고 한다면 지형적으로 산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왜 그러면 하르마겟돈이라고 해서 산이라는 것을 가지고 왔는가라고 할 때, 어, 여기에서 이 산은 에스겔서에서 보면 이스라엘 산이라고 하는 이제 구절이 나옵니다. 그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무엇이냐면 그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서 보면 곡과 이제 마곡과의 전쟁을 그립니다. 그러니까 곡, 마곡의 왕인 곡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데 그때 그 전쟁의 장소가 이스라엘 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그 최후의 어떤 심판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의 산, 그 이제 장소로서 산을 등장하기 때문에 아마도 그것과 같이 합쳐서 하르마겟돈이라고 해서 므깃도의 산이라는 지명으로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쓴 것이 아닌가라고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이 므깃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린 것은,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어떤 마지막 전쟁이 있을 한 장소로서의 하르마겟돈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마지막 최후에 있을, 최후에 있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전쟁으로서의 그 전쟁으로서 우리가 이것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매일과 같이 싸우고 있나요? 안 싸우고 있나요? 그리스도인들은 매일 싸우고 있어야 합니다. 무엇과 싸워야 하는가? 죄와 싸우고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그렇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제대로 올바른 신앙 가운데 선 그리스도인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을 다 지켜 행하기 위한 싸움을 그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또는 매 순간순간 우리 안에서 그 전쟁을 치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한다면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일상은 어떠냐면 이 영적 전쟁의 연장입니다. 계속적인 연장이죠. 언제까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의 연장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눈앞의 현실적인 어떤 전쟁이 아, 우리가 최후에 기다려야 되는 전쟁이다가 아니라 실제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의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늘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하고, 그 속에서 그 전쟁에서 지지 않기 위한 믿음을 지키는 싸움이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요한계시록의 십육 장에서도 여기에서 이제 전쟁은 무엇에 대한 전쟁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전쟁은 단순하게 짐, 용과 짐승과 싸운다라는 차원의 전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그러니까 용과 짐승의 군대와 하나님의 군대가 싸우는 장소로서의 하르마겟돈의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오시고 또 그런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그 모든 구원의 사역, 구원의 역사 속에서 실제로 예수님은 그 안에서 뱀과 싸우셨나요? 안 싸우셨나요? 뱀과 싸웠어요. 왜냐하면 창세기에서 분명하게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사단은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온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과정 속에서 사단은 예수님께 무엇을 제시했나요? 우리가 예수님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한 다음에 사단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광야에서 무엇을 요구했냐면, 너 돌을 만들어, 돌을 들어서 떡덩이로 만들어서 먹어라. 배고프잖아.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뭔가요? 높은 성에서 떨어져서 떨어지면 천사들이 너를 붙잡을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할까? 다 너를 우러러보고 아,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칭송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라고 요구하죠. 유혹을 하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내게 절하면 내가 이거 다 너한테 줄게 라고 얘기하죠. 그때 예수님은 다 우리가 알다시피 말씀으로써 그것을 다 거부하십니다. 거절하시죠. 그 달리 얘기한다면 그 심, 그 유혹, 세 가지의 유혹 사건은 결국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순간순간마다 부딪히고 또 시험 당하게 될 현상을 거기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험을 예수님도 친히 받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우리가 가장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견디기 힘든 유혹이 뭔가요? 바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시험 아닌가요? 우리가 아둥바둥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이들이 얘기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한다라고 얘기하죠. 물론 문화가 발전하고 경제가 발전하는 상황에서는 먹고 살기 위한 것을 넘어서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내 삶을 즐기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그것도 어느 정도 채워지고 난 다음엔 어떻게 하냐면 권력을 갖기 위해서 그 일을 행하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결국 뭐냐면 사람들은 늘 어떤 상황 가운데 하냐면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이 다 무엇과 하냐면 죄와 사단과 뱀과의 싸움의 연장인 거예요. 특히나 거기에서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있어서는 사단은 그냥 어 그래 너 그대로 살아, 너 그대로 착하게 살면 돼 라고 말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사단은 늘 이미 죽어있는 자들, 이미 자신의 노예된, 죄에 노예된 자들, 그런 말미암아 사망한 자들에 대해서 그들을 유혹할 필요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들을 유혹할 필요가 없죠. 그냥 내버려 두면 돼요. 그들은 그럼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아귀다툼을 벌여요. 거기에 그냥 좋은 것 하나만 살짝 좋아 보이는 거 넣어주면 그거 하나로 아귀다툼을 하는 것이 세상의 모습인 거죠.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가요? 그리스도인들은 그 안에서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는 것이고, 그 빛 가운데서 뭐냐면 진리의, 생명의, 의의 길을 비추어주는 것이 그리스도인들 아닌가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세상에서 세상의 법칙, 사단이 던져주는 그런 달콤한 사탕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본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왜? 스스로가 그 길을 선택하여 걸어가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길이 생명의 길인 것을, 그것이 생명의 만나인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냐면 사단은 믿는 자들을, 구원받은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시대든지 마찬가지죠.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던 초대교회 당시에는 그것이 황제 숭배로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왜? 황제에게 절하지 않는 자는 어떤 일을 당하냐면 경제 생활을 할 수가 없죠. 소위 말하면 먹고 사는 일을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핍박을 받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실제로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때의 싸움은 그 황제에게 절하지 않는 것에 대한 싸움이었죠. 근데 오늘날의 싸움은 뭘까요? 오늘날의 싸움은 그것이 황제 숭배와 같이 분명히 드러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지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를 비추어서 우상이 아닌, 세상이 아닌, 또 세속화된 신앙이 아닌 올바른 신앙 가운데서 살아가고자 우리는 애써야 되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본다면 점점점 시대가 바뀔수록 발전해 나갈수록 이 싸움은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오늘날 우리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영적 전쟁이 얼마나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영적 전쟁이 단지 병을 고치는 것 또는 어떤 악한 영과의 싸움으로서만 비추어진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신비적인 영역으로서밖에 우리를 그것을 이분화시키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게 되지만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은 모든 순간에 벌어지고 있는 일상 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 모든 일상 속에서 짐승은 그리스도인들과 싸우고 있거든요. 믿는 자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넓게는 외부적인 어떤 환경도 있지만 또한 좁게는 또 개인적으로는 내 내면 안에서 사도 바울 또한 그랬던 것처럼 죄와 사망의 법과 생명과 성령의 법이 싸우고 있는 거죠. 우리 안에서도 얼마, 지금 현재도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요? 그 영적 전쟁을 우리가 먼저 눈으로 보면서 그 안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싸워야 되는. 그래서 십오 절에 이 전쟁 속에서 성도들에게 사도 요한이 말, 그 말씀하고 있는 게 뭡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신 것처럼 도둑이 언제 올지 알면 깨어서 지키지만 그것을 기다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어느 순간 잠들어 버리면 도둑이 와서 모든 것을 다 쓸어가는 것처럼, 또 우리가 현, 그 열처녀의 비유에서처럼 신랑을 기다리는데 현명한 다섯 처녀는 언제 올지 모르니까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한 것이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냥 그 통에 든 것만 가지고 기다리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게 다 꺼질 때까지 오지 않으니까 기름을 사러 나간 사이에 신랑이 와서 현명한 다섯 처녀만이 그 잔치에 참여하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깨어있으라라는 것은 우리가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싸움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 내 아버지가 누구인지, 나를 구원한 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믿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그 의로운 삶 가운데 나를 던져야 한다라는 사실인 겁니다. 여기에 그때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깨어 자기 옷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냐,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여기서 심판은 뭐, 뭔가요? 이 구절에서 심판은 뭔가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죠. 벌거벗고 다니는 것. 그걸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는 게 뭐예요? 심판받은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벌거벗었으므로 부끄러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한 사람이 누가 있나요? 아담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나서 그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죠. 왜? 그 전까지는 아무 그들의 눈에 벌거벗었으나 벌거벗은 것이 아닌 모습이었던 그들이 자기들 벌거벗은 것을 알게 되고 무화과 잎으로 그것을 가리고 그 안에서 벌거벗음으로 부끄러워 나가지 못하는 것. 죄 지은 자가 하나님 앞에, 죄 가운데 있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죠. 그 자체가 하나님이 가진 그 빛 앞에 비춰진 모든 것 속에서 뭐냐면 자기의 부끄러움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 벌거벗은 것 자체가 이미 무엇이냐면 심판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서 기도하는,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떠냐면 옷을 지키는 자들이죠. 옷을 지킨다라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분명한 것은 적어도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 아나요, 모르나요? 몰라요. 오늘 지금 이 순간 오실지도 모르고요. 내일 오실지도 모르고요. 한 백 년 뒤에 오실지도 몰라요. 다만 그 오시는 그 순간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준비하고 그 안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 아니면 그때 그때 필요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생활할 것인가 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이 마지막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하르마겟돈에서의 전쟁. 그러니까 이 전쟁, 하르마겟돈에서 이 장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뭐가 뭐가 있냐면 그 용과 짐승과 또 새 영이죠. 더러운 새 영입니다. 이 새 영은 결국 무엇이냐면 거짓 선지자고 거짓 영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일은 뭘까요? 미사여구를 통해서 속이는 일이죠. 미혹시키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열왕들을 이 더러운 새 영이 가서 유혹하고 미혹시켜서 그들의 미사, 그들이 이야기하는 많은 것들로 그들을 미혹해서 그들을 모아갖고 이 하르마겟돈에서 결국 누구와 싸우는 거예요? 누구와 싸울까요? 성도들과 싸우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싸우는 거라고요. 여러분, 마지막 최후의 전쟁 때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전쟁은 이게 실제로 역사화 시켜갖고 현실적인 전쟁이라고 할 때 그 전쟁은 누구와 누구의 싸움일까요?
저와 여러분과 믿지 않는 자들의 싸움인 거예요. 적어도 이거예요. 그러면 그 싸움은 그때만 있, 있는 싸움인가요? 아니면 지금 있는 싸움인가요? 지금 우리에게 있는 싸움인 거예요. 내 안에서도 있는 싸움인 거예요. 이게 지금 아마겟돈 전쟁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겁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 속에 우리가 현재 있는 거지, 언젠가 거기에서 아니면 이미 일어나고 있는 어떤 전쟁을 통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우리가 그 안에 있다. 또 누군가가 대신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싸우면 그들은 그렇게 싸우고 나는 뒤에서 그냥 기도만 한다? 아니에요. 그 전쟁의 최전선에 모든 성도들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짐이 치르고 있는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적 전쟁은 누구도 예외 없이 모든 그리스도인, 모든 성도가 치르고 있는 전쟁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황제 앞에 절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처절하게 싸웠던 것처럼 모든 성도들이 그러했듯이 지금 우리도 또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순간의 모든 상황 속에서 이 영적 전쟁 속에서 죄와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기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 있다면 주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나를 부딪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내가 주야로 묵상하고 다 지켜 행한다, 행해라 라고 말한 것과 같은 그 고백이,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이 정말로 주야로 묵상하면서 내가 그것을 다 지켜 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싸우고 있는가라는 사실을 우리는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영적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속삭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것. 너 사람들 앞에서 네가 기적을 보이면, 잘나 보이면, 능력이 있으면 그것으로 우리를 속이죠. 우리는 먹을 것이 없어도, 우리는 힘과 능력이 없어도, 또는 그 앞에서 이거 나한테 절 한 번만 하면 내가 다 줄게 라고 하는 그 사단의 유혹 속에서 붙잡아야 될 것이 있다면 주 너의 하나님만 믿어라, 섬겨라. 그 하나님 앞에만, 주의 말씀 앞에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말씀을 붙잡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모든 순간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를, 그 생명을, 그 능력 가운데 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기를 축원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